자, The Secret of Honeycomb 되겠습니다. B는 묵음이에요. 벌 나왔네, 벌. 아, 벌. 벌 보자. 이거. 자, 봅시다. 벌이 있어요, 벌. 벌은 말이야, 놀라운 꿀을 만드는 사람입니다. Amazing. 놀라운이란 뜻이야. 놀라운, 놀라운 꿀을 만드는 제조자. 만드는 사람이라는 얘기야. 그들은 말이야, 또한, also 또한, impressive, 인상적인 거야. 인상적인 벌집을 뭐라는 거야? 만드는 사람입니다. 유식한 말로 건축하는 사람, 건축가입니다. 그 다음 보겠습니다. To build a honeycomb 되겠습니다. to는 목적이죠. 짓는 거야. 만들고 건설하고 짓는 거야. 짓기 위해서, 이 벌집을 짓기 위해서 벌들은요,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gradually, 서서히 또는 점진적으로 만듭니다. 뭘 만드는 거냐면 cell. Cell이라는 것은 그 작은 방을 얘기하는 거죠. 작은 방. 여기서는 문맥상으로 칸입니다. 칸. 칸들을 만들어요. 칸. From 뭐로부터 칸을 만드는 거냐면 특별한 밀랍으로부터. 특별한 밀랍으로 만듭니다. 그렇지고요. 여기까지 가르치겠습니다. 자, 그런데 그 밀랍이 도대체 특별한 밀랍이 뭐냐? 특별한 밀랍은 바로 뭐냐면, 자, 이 that은 which로 바꿔줄 수 있습니다. 관계대명사입니다. 밀랍이라는 것은 벌들이 만드는 거죠. produce. 뭐로부터? 그들의 몸에서 만드는 특별한 밀랍이 되겠어요. 그 밀랍이라는 것은 힘들어요. 생산하기에 to 이렇게 hard를 꾸며주네. 그래서 뭐뭐 하기에 이런 뜻입니다. 만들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벌들은 사용을 해야 한다. 밀랍을 효율적으로. 이거 efficiently는 부사죠. 효율적으로. 효율적으로 만들어야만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for 그러므로 또는 따라서 이 벌집의 이 cells, 칸이 있어요. 이 벌집에 있는 칸들은 반드시 들어맞아야 돼. 완벽하게 서로 이런 말이죠. 자, 그런데 여기서 이게 딱 fit이 딱 맞는 거야. 맞다. Perfectly가 부사예요. 완벽하게. 또는 완벽히 이런 얘기입니다. 완벽히 들어맞아야 된다는 얘기죠. Together, 함께. 함께 들어맞아야 돼. 이 must가 있어요. 이 must는 같은 말이 have to입니다. 얘는 뜻이 뭐뭐 해야 한다 이런 뜻입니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사용해야만 한다. 효율적으로 맞아야만 한다. 완벽히 함께 맞아야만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원입니다. Circle. 원이 있어요. 원이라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좋은 모양이 아닙니다. For cells 되겠습니다. 이 칸에 해당하는, 그죠? 칸에 해당하는 좋은 모양이 아닙니다. 용도? 용도도 되겠다. Cell 용도로는 좋은 모양은 아닙니다. 끊어주시고요. 왜냐하면 그것은 여기서 they는 원을 얘기하는 거죠. 원이라는 것은 서로 딱 들어맞지 않기 때문입니다. 딱 들어맞는 거야. 서로 딱 들어맞지 않는 거야. 그죠? Fit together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서로 또는 함께 들어맞다. 자, as 뭐뭐이기 때문입니다. 이 뜻입니다. Gap, 이 공간입니다. 공간. 또는 뭐 틈을 얘기하는 거죠. 틈이나 공간이라는 것이 자, be left입니다. 남겨집니다. 남겨집니다. 그것들 사이에 남겨지기 때문입니다. Them은 뭐라는 거냐면 원입니다. 원. 원들 사이에 공간이 남겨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밀랍이 be wasted, 낭비가 되는 것이죠. 밀랍이 낭비됩니다. 그 다음에 모양이 있는데 가르칩니다. 가르치겠습니다. 모양은 있는데 그 모양은 이거다. 바로 삼각형입니다. Triangle, 삼각형.
어떤 모양이냐? 자, which로 바꿔줄 수 있습니다. 관계대명사. 자, 그 모양은 딱 서로 들어맞는 겁니다. Without, 뭐뭐 없이. 뭐 없이? 남김없이. 공간을 남기지 않고 딱 들어맞는 모양은 삼각형이다. 공간을 남겨두는 겁니다. 그 다음에 사각형도 있어. 그 다음에 육각형도 있습니다. Square 또는 육각형. 이런 것들입니다. <clears throat> 자, 벌은요, 선택했습니다. 육각형을 선택했습니다. 그런데 왜일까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육각형 되겠습니다. 자, 컴마 나오죠? 동격입니다. 여섯 sided, 면, 모양. 면이 6개가 있는 모양인 육각형 되겠습니다. Hexagon 주어, is가 동사 되겠습니다. 육각형이라는 것이 most, 가장이라는 얘기죠. 가장 능률적입니다. 아, 효율적으로 봐야겠다. 가장 효율적이다. 효율적인 것이다. one은 부정대명사죠. 가장 효율적인 모양입니다. 이 one은 shape을 받아주는 거죠. For storing honey. 자, 용도로서 어떤 용도죠? store, 저장하는 겁니다. 뭘 저장하는 거냐면 꿀입니다. 꿀. 꿀을 저장하는 용도로 가장 효율적인 것이다. 육각형이. 그 다음에 육각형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육각형이라는 것은 fit together, 서로 들어맞습니다. 어떻게? Perfectly, 완벽하게 들어맞습니다. 자, with, 누구누구와 이런 얘기죠. Other, 다른이죠. 다른 육각형과. 그러시고, 그리고 육각형은 매우 튼튼합니다. 여기서 it은 육각형입니다. 그런데 가장 most, 가장 중요하게도, 가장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 육각형이 저장을 합니다. Store, 저장합니다. 가장 많은 양.
양. Of 이하. Amount가 양이야. 가장 큰 양의 꿀을 저장할 수 있다는 얘기죠. With 뭐뭐로 또는 with 뭐뭇을 사용하여. 가장 적은 the least, the least, the least 가장 적은 양의 밀랍을 사용해서 가장 적은 양의 밀랍을 사용해서 가장 큰 양을 저장할 수 있다. 그것이 쭉쭉쭉쭉 나옵니다. 좀 내려가 보겠습니다. 문장이 좀 기네요. That's because. 계속 끊어주십시오. 자, that's because 그것이 that's 그것은 뭐뭐이기 때문이다. 그것은 뭐뭐이기 때문이다. 비교하는 겁니다. 비교되는 것. compared to 뭐뭐와, 아이고, 뭐뭐와 비교하는 거죠. 다른 모양들과 비교하면, 끊어주면 안 되겠다. 그것은 다른 모양들과 비교했을 때 그것은 이거이기 때문입니다. because 뒤에 여기 오는 겁니다. 원래는 육각형이라는 것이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가장 작은 둘레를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to는 목적이죠. 하기 위해서 뭘 하기 위해서냐면은 이건 덮다 정도로 보면 되겠네. 덮다. 또는 둘러싸다. 둘러싸다가 낫겠다. 똑같은 지역을, 구역을 둘러싸기 위해서 둘러싸는데 가장 적은 양의 둘레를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clears throat> It seems that, seems 뭐뭐해 보이다는 얘기죠. That 이하인 것처럼 보입니다. 벌들은요, 만드는 거죠. 꿀을 만드는데 능숙할 뿐만 아니라 그들은 또한, also 또한 능숙합니다. 수학에도 능숙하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수학, mathematics. <clears throat> 여기에 이제 그 not only but also가 있네요. 여기 not only 이렇게 있고 여기 also 이렇게 나왔죠. 이렇게 잠깐만 정리할게요. 자, not only A, but also B.
<clears throat> 자, A뿐만 아니라 B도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요 A는 당연한 겁니다. 당연한 거. B는 새로운 겁니다. 새로운 거. 그 다음에 중요한 겁니다. A는 당연한 거야. 중요한 건 아니야. B가 새롭고 중요한 겁니다. 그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Be good at. Be good at. 뭐뭇에 능숙하다. 뭐뭇을 잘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꿀 만드는데 능숙하다 이런 얘기죠. 꿀 만드는데. 알겠죠? 네, 수고하셨습니다.